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야자 매트, 야자 매트를 시공했습니다. 했는데 한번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이제는 진짜 완전히 봄이네요. 어, 봄이고 지금 온실 앞에서 어, 저 위에 이제 딸려 있는 게 저희 등입니다. 온실 앞에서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온실에서 나와서 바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오늘 흰말채나무 오늘 어, 전지 좀 했습니다. 네, 전지를. 요거는 전지 안 한 거고, 요거는 이제 전지를 좀 한 겁니다. 그래서 야자 매트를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이제 봄은 봄이죠. 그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올라와 막 올라오고 있어요. 저 밑에도 보면은 아, 저기도 올라와 있고, 여기도 이제 양옆으로 길 옆으로 아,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이제 올라오는 것도 있고 올라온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흰말채 나무죠. 나무고 이제 여기로 가면은 어, 저쪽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 되죠. 야자 매트를 한 이백 미터 정도 깔았습니다. 아, 저기가 어, 한 이백 정도, 한 백팔십, 이백 그 사이 됩니다. 그래서 저 아래까지 지금, 지금 깔려 있는 상태입니다. 아, 아유, 거리가 멀어서 가보지는 않겠습니다. 저 끝에까지입니다. 이게 한 이백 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날씨가 미세먼지 때문에 시내가 잘 보이질 않습니다. 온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주황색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봄이죠. 네, 꽃이 이제 한참 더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사이에 어, 제비꽃, 제비꽃이 이게 이렇게 지금 같이 올라오네요. 흰 제비꽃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까 일로 나가면은 저쪽까지 나갑니다. 자, 저기까지. 저까지 나갈래도 너무 멀어서 여기서 바로 돌아서 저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나가면 저 차 있는 데에서 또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길이 있고 올라가면은 황말책에 나무가 어, 심겨져 있는 데입니다. 그 데이지가 이제 이렇게 벌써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도요. 여기가 총 저 길이가 아, 지금 깔은 게 한 스물여덟 다발이니까 한 이백팔십 미터 정도 지금 요 길하고 아까 저쪽에 봤던 길하고 하면은 한 이백팔십 미터 정도 깔았습니다. 여기 총 길이가 일 킬로미터입니다. 깔을 길이가. 네, 이제 유리온실이 뭐 이렇게 지금 보이죠. 요 밑에 유리온실이 저래 있는 거죠. 저게가 이제 춘천 시내입니다. 어우, 미세먼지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저가 춘천 시내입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도 자작이 지금 흉해져 있고요. 아, 먼저 보시다시피 아, 이렇게 이제 아, 껍질이 벗겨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흰색으로 지금 변하면서요. 백자작이니까요. 아, 백자작이 이제 벗겨지면은 너무 예쁘겠는데요. 이걸로 나오는 대로 해서 아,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아까 저 차 있는 데에서 여기로 걸어 올라와도 되고요. 어, 여기는 지금 어, 철쭉이 지금 산철쭉이 이게 만주가 지금 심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만주예요. 지금 겨울이 저 봄이라서 아직까지는 뭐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이팝나무로 이제 가로수가 되어 있고요. 이건 이팝나무고, 요거도 지금 가로수가 이제 이팝나무로 이렇게 가로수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작년에 이제 어, 그 했던 거름이죠. 나무 밑에 심으면서 거름을 어, 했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위에는 지금 약간 파릇파릇하죠. 요 데이지가, 샤스타 데이지가 어, 여기 한 이천 평 넘게 지금 심겨져 있습니다. 요 길가로는 어, 수국이고요. 수국이 돼 있고, 요걸로 올라가면 요 밑에는 이제 벌개미취죠. 여기는 벌개미취가 이제 올라오겠죠. 옆에는 다 벚나무입니다. 여기는 또 가로수가. 아까 저게 한 이백팔십 미터 지금 야자매트 깔려 있고요. 여기로 가면 이제 샤스타 데이지 올라가는 어, 길입니다. 여기가 지금 백 미터입니다. 백 미터를 깔았습니다. 일로 쫙 해서요. 일로 쫙 올라가서 한 백 미터 정도 깔아놨습니다. 이제 옆을, 옆에는 어, 꽃들이 다 피면은 어, 꽃들 가까이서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일로 해서 야, 메다가 여기에 하고 저 아래 한 이백팔십 미터, 여기가 구십 미터인가 정도 됩니다. 여는 샤스타 데이지 이 밭에 중간에 나가면서 이렇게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로 가면은 이제 수국 정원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아, 여기로 가면은 관리사입니다.
요거는 지금 제초 매트 밑에 깔고 이거를 일일이, 일일이 아주 사람으로 수작업으로 해서 제초 매트 깔고 이 핀으로 다 치고 갱유를 가지고 나라시를 다 하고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해동이 돼서 이런 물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작년에 많이 보, 보셨던 어, 경치죠. 여기가 이제 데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 저기, 저기 대명인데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안 보입니다. 금병산이고요. 저 밑에 유리온실 보이죠? 아까 저기서 올랐습니다. 여기는 춘천 시내고요. 아까 그러면 자작나무 숲에서 지금 올라와서 어, 샤스타 데이지 음, 산책로로 해서 지금 이제는 어, 벌개미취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벌개미취 여기서 바로 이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옆에 지금 있는 거는 이제 산수유입니다. 산수유. 요것도 산수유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제 내려가면은 여기로 이제 내려가서 저 비닐이 지금 깔아놨죠. 야자 매트가 이제 화요일 날 옵니다. 오면은 저들에서 절로 내려갑니다. 저 아래로, 저 포크레인 대로. 저게 이제 단풍나무 길입니다. 저는 단풍나무 길로 가서 어, 루드베키아 있는 데로 또 내려가죠. 여기가 양옆에는 어, 벌개미취로 되어 있습니다. 일로 저 벌개미취가 이제 작년에 보셨지만 어마어마하게 여기 올라옵니다. 벌개미취가.
어, 여기까지가 이제 벌개미취가 이제 끝났고요. 아까 저 올라가던데 저게 샤스타 데이지 단지, 꽃단지 안에 들어가는 길이고요. 아까 이 전로에서 돌아서 다시로 관리사로 해서 다시로 벌개미취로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벌개미취입니다. 여기 다 여기가 저짝까지 이제 벌개미취입니다. 아, 요거는 산수유고 저쪽 옆으로는 이제 꽃사과 나무로 다 심었어요. 저 밑에 길에는 저 밑에 길이 이제 요게 바로 밑에 길이 요게 이제 단풍나무 길입니다. 양옆으로 단풍나무가 다 시-, 식재돼 있고 그 밑으로는 어, 목수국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돼 있고 골로 가서 루드베키아로 가는 길입니다. 저게는 이제 시공을 어, 좀 이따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다시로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아, 이게 벚나무입니다. 앞에 보이는 게 다. 감사합니다.